반가, 열혈닥터 K야. 자, 오늘은 불세출의 또 우주선 스타워즈 여기 나와있지. 장고펫의 파이어 스프레이급 우주선. 정확히 말하면 이름에 대한 이견이 좀 있, 있으나 영화에선 이름이 안 나오고 세계관에서는 장난감 회사에서 처음 나올 때 레고, 레고뿐 아니라 이제 스타워즈 장난감 너무 많으니까 이제 가장 인기가 많은 캐릭터야. 스타워즈 오리지널에 나왔던 이 bounty hunter, 현상금 사냥꾼이지. 이 장고펫, 그리고 그의 아들, 그의 아들 보바펫. 조금 나중에 스토리가 좀 복잡해져. 장고펫하고 보바펫. 어쨌거나 이제 장고펫의 파이어 스프레이어 제품을 한번 리뷰를 해보고자 해. 기가 막혀. 얘는 실은 뭐 조립하는 내내 굉장히 재미가 있었고, 그리고 현재 이제 실제로 이제 같이 좀 조립을 해보려고 끄집어 왔는데, 이거 어디다, 어디다 조립하냐? 어디 쪽이었어? 요렇게 거는데 고정은 고정을 안 하네. 하하이, 참 기가 막히네. 고정을 안 하고 요거까지 요거까지 같이 좀 조립을 해볼게. 아우, 컨셉 때문에 이거 끼고 있는데 아우 못하겠다. <laughs> 이거 빼고 아우 눈이 멀 것 같아. 어우, 훨씬 낫다. 그래, 요 이제 슬레이브라는 이 함선은 한솔로라는 반란군의 뭐랄까 이 한솔로를 잡는데 현격한 곡을 세우는 그런 멋진 장면을 연출하지. 기가 막혀. 자, 자, 재미없는 얘기 좀 해줄게. 오늘 처음으로 이 칠판이 등장을 하는데, 자, 입시 시험에도 안 나오고 수능에도 안 나오지만 요 정도는 상식적으로 알고 있어. 스타워즈. 스타워즈는 일, 이, 삼 편, 사, 오, 육 편, 칠, 팔, 구 편이 있어. 영화, 영화 기준으로. 무비야, 무비. 최근에는 티비 시리즈, 드라마, 티비 드라마도 굉장히 많지. 근데 얘는 일단 논외로 하자고. 얘는 접근하기가 너무 어렵거든. 얘만 놓고 얘기하자고. 무비만 영화로 놓고 얘기하자고. 그러면 이게 천구백칠십 년도에 나와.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나왔는데 이게 오리지널 시리즈. 얘가 이제 원조야. 요게 원조. 근데 이게 너무 재밌었거든. 그래서 이천 년도 초에, 이천 년 초에 이 트릴로지아지, 그러니까 전 이야기, 전편 이야기가 나오는 거야. 도대체 이 사, 오, 육은 어떤 일이 있었냐. 그리고 일, 이, 삼 편이 이게 이천 년도 초반에 나와서 흥행을 하고, 이게 이천 년도 초반, 이게 칠십 년대, 칠십, 팔십 년대. 그리고 얘가 이십 년, 이게 이천이십 년 요때쯤 나오는데 얘는 없는 걸로 봐. 얘는 스타워즈가 아니다. 얘는 그냥, 그냥 뭐 팬 아트 정도, 팬 아트다. 하여튼 요 사, 오, 육, 일, 이, 삼 편인데 사, 오, 육은 제국군하고 반란군이 싸우는 거야. 정확히 말하면 쭉쟁이 집단, 약간 독일군의 이제 오마주한, 오마주로 하면 안 되지. 오마주는 좋은 뜻이니까. 어쨌거나 약간 통일된 그런 크, 다스베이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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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스베이더. 세상에서 제일 유명한 악당 다스베이더, I'm your father의 주인공.
I am your father.
그리고 다스베이더의 아들 루크 스카이워커. 이게 이제 반란군의 이제 영웅 이런 애. 가지고 제국군과 반란군이 싸우는 영화가 사, 오, 육이다. 가지고 로봇 있지? 알투디투, 씨쓰리피오 요런 애들도 이쪽이다. 레아 공주 있지, 레아 공주. 그리고 한솔로. 한솔로가 우리 그때 이, 이 당시에 가장 유명했던 그 인디아나 존스의 주인공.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그리고 요들이 함께 여행을 하면서 제국군 다스베이더와 황제 있어. 팔패테인이라는 황제가 있어요. 요 황제를 이제 무찌르는 영화가 이거다. 근데 얘네들 부하가 누구냐면 클론이 있어. 클론. 아니, 아니, 스톰트루퍼. 자, 스톰트루퍼. 그 하얀색 갑옷 쓰고 나오는 애들 있잖아. 총 쏘면 다 안 맞, 못 맞추는 애들. 자, 요렇게 이제 싸우는데 재밌지? 흥미진진하지? 자, 이 스톰트루퍼는 모병이야, 모병. 그러니까 뽑았어. 전 세계, 전 우주에 어, 제국군에서 이제 돈을 주고 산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제 사오육 오리지널 시리즈에 얘네 둘이 왜 싸우는지, 왜 이렇게, 이렇게 사다리 나가지고 서로 부모 자식 간에 뭐 죽이네 살리네 이런 얘기가 왜 나왔는지 이 전편 스토리가 기가 막혀. 일, 이, 삼 편. 이, 이거는 공화국이야, 공화국. 좀 달라. 공화국이 나중에 제국으로 변경이 돼. 그리고 누구랑 싸우냐면 이 공화국을 제국으로 바꾸고 싶어하는 어둠의 세력이 있어. 시스라고 하자. 정확히 말하면 황제가 되기 전에 이 팰패타인 의장이 있거든. 여하튼 얘가, 얘가 공화국을 전복, 공화국을 뒤집어 엎으려고 이 제국군을 꿈꾸는 이 황제가 공화국을 제국으로 바꾸는 그 계략, 모략 스토리가 나오는 게 일, 이, 삼 편이야. 정말 재밌어. 특히 삼 편은 스타워즈 광선검 씬 중 베스트인 장면이 나와. 지노시스 행성에서 용암지대에서 오비완 케노비와 애나킨 스카이워커가 싸우는 그 장면에서 꼭 봐. 삼 편에 있는 거. 공화국은 이제 제다이와 의회. 하, 이게 기본이야. 근데 얘네들 갑자기 전복시킬 수 없으니까 일종의 꼭두각시 있는 애들이 필요할 거 아니야? 얘가 이제 분리주의자가 있어. 분리주의자. 분리주의자. 무슨 말이냐면 얘는 공화정이니까, 공화정이니까 막 무슨 교역 같은 거 하면 허락도 받아야 되고 독점, 독과점 이런 거 하면 의회에서 막 제지도 하고 이럴 거 아니야. 민주주의니까, democracy니까. 가지고 얘가 어때? 독점, 과점하기에는 조금 아쉬움이 있지. 그래서 분리주의자들은 이 특히 이제 지노시스 행성하고 이제 드로이들이 이제 메인 군단인데 얘네들이 쇼미더머니 하기 좋으니 이 공화정에서 분리하고 싶어해. 그러니까 나오고 싶어 한단 말이야. 독립을 하고 싶어 한단 말이야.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 전쟁이 일어나거든. 그게 바로 프릴로지 이 편에 나오는 어, 스토리야. 정말 재밌어. 드로이드들이랑 또 싸우는 그거 재밌어. 이때 드로이드들이랑 싸우는 애들이 클론이거든. 클론? Clone trooper 굉장히 중요해. Clone trooper 밑줄 짝이야. 클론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클론 맞아. 양 돌리 복제한 그 클론 맞아. 똑같은 애들로 그 클론이 등장하는데 이 클론의 모체가 있을 거 아니야? 클론의 모체. 그 클론의 모체가 바로바로 이 <laughs> 이 얘기하려고 여기까지 왔어. 이 비행선의 주인공 지금 타고 있죠. 우리 장고 펫. 장고 펫의 유명한 맨달로리안이거든. 스타워즈 좋아하는 애들 보면 티비 시리즈 중에 맨달로리안 시리즈가 있어. 걔는 이제 다른 애야. 하지만 만달로리안은 전투 종족이야. 전투 종족이고 요렇게 헬멧을 쓰고 다녀. 그리고 뒤에 이제 로켓 booster pack, 그리고 팔에는 그런 앵커나 뭐지 화염방사기 이런 게 나가는 각종 전쟁 무기를 집대성한 아머를 차고 다니는 그런 민족을 만달로리안 민족이라고 하는데, 이 만달로리안 격투 방식을 이끈 이 장고펫이 이 clone trooper의 모체가 되는 거야. 얘네 다 클론이야, 클론. 얘네들이 드로이드랑 싸워. 일, 이, 삼 편에서 기가 막히게 싸워. 잘 싸워. 근데 얘 클론이니까 복제를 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럼 복제를 할 때 복제를 했기 때문에 유전자 조작을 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유전자 조작을 할 때 내가 원하는 특정 명령에 발달할 수, 발, 뭔가 이렇게 발동시킬 수 있는 세뇌 같은 게 있을 수 있을 거 아니야? 그거 이제 오더 식스라고 해요. 오더 식스인 식스가 있어. 이게 뭐냐면 모든 제다이를 죽이자라는 이 황제의 계략이 들어가 있는 거야. 기가 막혀. 그러니까 공화국을 전복시키기 위해서 분리주의를 내세워가지고 clone trooper인 공화국과 드로이드들이 싸우게 만들었는데, 얘네들을 만들 때 미리 이 현상금 사냥꾼인 장고펫의 유전자를 이용을 했는데, 그 유전자를 만들 때 제다이를 나중에 다 죽일 수 있게 만든 유전자 코드를 심어놨다. 오더 육십육, 이게 발동이 되면서 모든 제다이가 다 죽어. 가지고 요때 보면 제다이가 없어. 제다이가 없어요. 하여튼 요게 요 모체인데, 클론은 전쟁에서 써야 되니까 빨리빨리 양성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쉽게 말해서 전자레인지에 띵 돌려가지고 이렇게 팝콘 튀기듯 좀 빨리 튀겨낸단 말이야. 근데 얘는 이 장고펫이 자신의 유전자를 클론을 만든 행성이 있거든. 그 행성에 가서 연구를 할 때 자기는 유전자 조작이 안 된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늙으면서 클 수 있는 아들을 하나 달라고 그래. 그게 이제 보바펫이야. 얘가 나중에 커서 이거를 타고 다니면서 한솔로를 잡아내. 엄청난 그런 비행선이지. 그리고 요 비행선을 얘기를 할 때 유씨에스에서 처음 나왔는데 요 뒤에 요거 보이니? 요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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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폭탄이야. 영화에서 보면 요 폭탄으로 한솔로를 잡아내. 아니 아니 요 폭탄으로 그 오비완 케노비랑 싸울 때 굉장히 오비완 케노비를 궁지에 몰게 되는 폭탄하는 씬이 있어. 폭탄이 이렇게 들어가는 씬이 있어. 요게 요 기체가 탁 뒤에 이렇게 들어가게 만들었단 말이야. 이게 얼마나 기가 막혀. 만들면서 얼마나 또 신났는지 몰라. 이, 또 이게 곡선, 이 디테일. 레고는 이게 완제품 같은 걸 봐서 그렇지 실은 이렇게 네모난 분리, 브릭의 연속이라 이게 곡선으로 이렇게 나온다는 게 솔직히 되게 쉽지가 않아. 가지고 이 곡선을 연출할 때 이 레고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번 제품은 요 곡선이 어떻게 연출이 됐는지를 보는 것도 이 레고를 조립하는 되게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고, 요 제품을 만들 때 느낄 수 있는 거는 얘가 이제 옆구리를 보면 이렇게, 이렇게 파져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아래랑 위가 흔들리지 않게 이렇게 결합이 되면서 이렇게 잘 연결되는 요런 만드는 재미도 꽤 쏠쏠했다 이거야. 자, 오늘은 아무도 관심이 없는 스타워즈 팬들은 관심이 있을 거야. 스타워즈 팬들 제발 들어와줘. <laughs> 스타워즈 팬들이 좋아하는 장고펫의 파이어 스프레이어급, 정확히 말하면 이제 슬레이브라는 이름으로 판매가 사십만 구천구백 원. 물론 난 정가 주고 호구니까, 흑우니까 정가 주고 샀지만 은근히 생각보다 인기가 없어가지고 할인이 좀 되는 걸로 알고 있어. 과연 살 거냐? 나 같은 흑우는 사야 되고 너무 너무 재밌었거든. 그리고 그 기존에 있는 제품이 단종돼가지고. 근데 스타워즈도 잘 모르고 레고도 별로 이렇게 좋아하지 않은 사람이면 이 금액을 내고 굳이 살 필요는 없다. 왜냐하면 가성비가 너무 떨어져. 부품이 아까 말했지 삼천 개 조금 안 되거든. 이천, 이천구백 개. 그러면 그때 말씀드렸지만 가성비 좋은 건 삼천 개면 삼십만 원대 뭐 이 정도 사, 상황이야. 천 개면은 뭐 십만 원대. 요게 이제 가장 흔한 그 계산법인데 뭐 삼십만, 삼, 삼천 개도 안 되는데 사십만 원이 훌쩍 넘으니까. 그리고 요 레고 피규어 좋아하는 애들은 이 프린터에 어깨 프린터가 되어 있는지 이런 것도 보는데 이 프린트나 이 미니 피규어는 기가 막히게 나왔던, 잘 나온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어린 이제 보바펫 이것도 같이 있는 건 너무 귀엽고 좋다. 자, 여기까지 레고 가장 핫한 신상인 아, 슬레이브 비행선을 한번 리뷰해봤어. 다음에 볼게. 바이.